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방안을 알아보는 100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고민하는 현대인의 고질병, 바로 고혈압, 당뇨, 그리고 고지혈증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것만 잘 드셔도 고지혈증을 확 끌어낼 수 있다는 좋은 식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현대인이 가장 무서워하는 고혈압과 당뇨, 고지혈증 중에 고혈압과 당뇨는 전에 이 채널에서 알아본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고지혈증에 좋은 식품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고지혈증은 LDL 콜레스테롤이 높고 중성지방이 매우 높죠. 고지혈증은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고 합병증이 진행된 상태에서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고지혈증에 좋은 음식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고구마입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평소에 많이 드시기는 하죠. 이러한 고구마는 칼륨이 풍부하답니다. 칼륨은 몸속 혈액 속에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고지혈증 예방에 아주 좋대요. 또한 핏줄의 탄력을 높여주고 동맥경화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퀘세틴 성분이 풍부한데요. 퀘세틴은 몸속의 피를 맑게 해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대요. 그리고 스테로이드 프로필기류 화합물의 유지휘발 액체는 혈액간의 지질을 낮추고 동맥경화를 막으며 심근경색을 미리 막고 혈압을 낮춰주고요. 또한 중성지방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억제하기 때문에 고지혈증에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 있는 라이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답니다. 세포의 산화를 예방하기 때문에 폐암이나 유방암, 전립선암과 같은 암에도 좋은데요. 또 토마토에는 구연산, 아미노산, 칼슘, 철, 식이섬유 등도 풍부해서 성인병 예방과 고지혈증에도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다음 네 번째 완두콩입니다. 완두콩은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죠. 그래서 몸속에 쌓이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현미나 보리, 콩과 같은 통곡물입니다. 현미에 있는 피토스테롤은 우리 몸의 해로운 LDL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요. 살기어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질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 대추입니다. 대추 가을에 많죠.
대추에 함유된 cyclic AMP 성분은 뇌혈관을 확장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주고요. 근육과 신경기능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우리가 많이 먹는 오이입니다. 오이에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은 다 알죠. 이것은 장 속에 있는 찌꺼기를 내보내는 것을 촉진시키고 장관의 LDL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예방해 줍니다. 또한 오이에 들어있는 말론산 프로파놀 성분은 몸속에 떠돌아다니는 당류가 지방으로 전환되는 것을 억제하죠. 따라서 고지혈증에 걸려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은 이 오이를 많이 먹으면 좋겠죠. 다음 여덟 번째로 등푸른 생선. 등푸른 생선은 모든 데 거의 다 좋다고 하지요. 고등어, 참치, 정어리, 연어, 청어 등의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이 오메가3 지방산은 마찬가지로 혈압을 낮춰주고 중성지방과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 효과가 있대요. 다음 아홉 번째로 고추입니다. 고추의 캡사이신은 항염이나 항산화 역할을 하면서 몸속의 지방을 분해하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 10번째 비트입니다. 비트는 베타인 성분이 풍부하다고 하죠. 베타인은 혈전 생성을 억제해주면서 원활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대요. 비트는 혈관을 건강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견과류. 견과류 우리 평소에 많이 먹으라고 하잖아요. 견과류에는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죠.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 12번째 표고버섯입니다. 버섯 중에 가장 좋다고 하죠. 1능이 2표고 3송이라고도 하고요. 1표고 2능이 3송이라고도 하죠. 이만큼 표고버섯이 좋은데요. 표고버섯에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저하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표고버섯의 렌티나신 성분은 피가 굳어 엉키는 혈전 현상에 대항하는 형혈전 작용이 탁월하답니다. 다음 13번째 두충입니다. 두충나무에 함유되어 있는 피노레지롤과 다이글루코사이드라는 성분들은 체내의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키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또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14번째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비타민 E와 오메가3, 오메가6, 오메가9 등이 함유되어 있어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대요. 매일 2스푼을 꾸준히 먹었을 때 고지혈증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대요. 다음 마지막으로 옥수수 기름인데요.
옥수수 기름은 소화율이 높고 안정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심장혈관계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도 아주 좋다고 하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콜레스테롤이 동맥벽에 달라붙지 못하게 막아준다고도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고민하는 현대인의 고질병인 고혈압, 당뇨, 그리고 고지혈증 중에서 고지혈증을 확 끌어내릴 수 있다는 좋은 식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소개드린 식품 골고루 드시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